안녕하십니까. 갑천 투 트리플시티 엘리프 경쟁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전국적으로 부동산 침체된 상황에서도 뜨거운 지역입니다. 대전도시공사와 계룡건설의 컨소시엄이 되겠습니다. 비투기, 비청약 과열지역이면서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장 큰 경쟁률을 나타내게 된 것은 평당 천삼백칠십사만 원으로 주변에 비해서 사오백만 원가량 싸다. 이런 이유로 해서 이렇게 높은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공공분양 이백삼십 점 팔팔 대 일, 민간분양 백오십삼 점 사칠 대 일이 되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여기 트리플시티 엘리프가 되겠습니다. 여기 학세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트램, 트램이 되고, 그 다음 도안 생태호수공원, 모든 조건이 잘 갖춰진 곳이 트리플시티 엘리프가 되겠습니다. 경쟁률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국민주택 여기 팔십사 에이 이백삼십 점 팔팔 대 일, 팔십사 비 백육십 점 구공, 그래서 배정은 칠십이, 만 이천칠백삼십오, 백칠십육 점 팔칠 대 일이 되겠습니다. 높은 경쟁률이죠. 민영주택 한번 보겠습니다. 민영주택 보기 전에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큰 평수가 있습니다. 백십구 에이, 백십구 비, 백십구 씨, 백십구 디, 백이십이 큰 평수입니다. 백십구 에이는 육억 오천팔백, 육억 오천팔백 정도 되어 있죠. 육억 오천대입니다. 백이십이는 육억 육천 정도 됩니다. 여기 경쟁률 보겠습니다. 백십구 에이 백이십팔 점 공구 대 일, 백십구 비 육십 점 오이 대 일, 백십구 씨 사십팔 점 육구, 백십구 디 삼십일 점 공구 대 일, 백이십이 백오십삼 점 사칠 대 일, 배정수는 사백이, 삼만 사천삼백이십 분이 오셔가지고 평균 경쟁률이 팔십오 점 삼칠 대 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것을 보면 주변 시세에 첫째 싸야 합니다. 그리고 뛰어난 입지, 우수한 교통이 돼야 하고 원스톱 학군이 돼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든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유성구 갑천 지역으로서 최고 지역이다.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다. 등기 후에 분양이 되겠죠.
이렇게 최고 입지다, 가격이 싸다, 뛰어난 입지다, 우수한 교통이다, 원서도 박근이다, 이런 이유에서 이렇게 경쟁률이 많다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주변 시세를 생각을 해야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